합체 시너지나 융합체 밴드로 그걸로 이제 뒤집는 그런 거지. 어. 그니까 이게 로큰롤 밴드가 발린 합체 로봇은 거의 즉발딜급이니까, 어, 그니까 얘가 이제 합체하면 십일 댐이잖아. 그니까 로큰롤 바르고 합체하면은. 그냥 그런 거 보는 건데, 이게 될까? 초반이 문제야, 초반이. 딸깍까지 있어야 돼, 바니까. 딸깍까지 없으면 초반을 못 버텨. 얘로 이제 버프 주면서 좀 비벼봐야 돼. 여기 갖고 오자. 어, 청동 문지기 나오면 그냥 합체하면 되니까. 이게 도발입니다, 이 친구. 음, 전사 미러전이죠.
접근 거부.
음, 딸깍까지 있어야겠다, 확실히. 가제 없이는 게임이 아예 성립이 안 되고. 아, 근데 이거는 이겨도 전사 밀어야 이기는 건데. 합체는 침묵 먹으면은 스탯이 사라져요. 어, 사라집니다. 일일 남음, 일일. 손에 버프 줄 하수인이 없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네. 아, 감사합니다. Hello, hello.
샤이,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쓴 친구?
Draw를 보자. 드로우, 드로우를 보자. 드로우! 짭! 로큰롤. 로큰롤을 쓰고 드로우를 봐야 하는가? <laughs> 그것도 고민거리. 그것도 고민거리.
할 게 너무 많잖아.
그니까 나는 전사를 이번에 진짜 살리고 싶었으면은 얘를 일 콜 했어야 돼. 어. 얘를 일 콜 했어야 돼. 내가 진짜 전사 기가 오피 만들고 싶었다. 그럼 이게 일 코가 맞아. 근데 알레코 이 새끼 무슨 푸, 패치 퓨리에서 기가 오피 이지라 해놓고 패치 똥으로 쓴 그냥. 오. 야, 악절과 짬통의 대결. 사실 악절이 더 강했나? 정답은 악절이었나? 악절이 훨씬 강한 거냐고. 다 로클로 쓰고 생각해. 흑마는 인프는 발, 아니, 그러니까 흑마는 근데 인프라 발동이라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인프라 한 번에 까는 카드가 있잖아. 인프 소환진이나, 말성쟁 인프나 그런 게 있잖아. 어. 오, 박력 있는 공연가. 오호. 오호, 이거 좀 까리한데? 요거 좀 까리한데? 실패작!
망치 맛을 보여주지.
사 코 십이, 십팔 쓰냐? 공연가 많이 컸다, 테론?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록의 시간이야. 로큰롤.
로큰롤.
망치 맛을 보여주지.
록의 시간이야. 근데 저기서 이제 최후의 저항 나와가지고 개쩌는 거 나오면은 게임 터진다. 없니? 저항 없니? 아, 있군요. 얼마나 개쩌는 게 나올까? 나오면 잡을 수 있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닌가? 로클로를 안 들어가고 테론만 들어가 잡을 수 있나?
아, 뭐 전사가 아니야. 전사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이십 체력. 이거 혹시 로큰롤인가요? 전사 미러전이라 제가 보고 있는 게 맞나? 맞습니다. 놀랍게도. 여기는 심해기 때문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다는 점. 야, 근데 이거 독성 속공 나오면 이긴 거잖아. 독성 속공 나오면 이긴 거잖아. 야! <laughs> 진짜로. 어떻게 이게 속공이 안 나와. 아, 아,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속공이 안 나와요, 대체. 아. 아니, 속공 나오면 이긴 거잖아요. 나만 운 없어, 진짜. 나만 운 더럽게 없어. 에휴. 은신, 도발, 질풍, 독성. 은신, 도발, 질풍, 독성, 천보. 하나 더 있는데? 뭐야? 하나 더 뭐야? 하나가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아, 뭔 상관이야. 기계는 이미 냈는데 상관이 없잖아. <laughs> 이건 상관이 없어. 아니, 내가 지금 요거 여기 들어간 거. 환생은 없어. 그리고 딸깍같이 이거 두 번째야. 그리고 두 번째임. 첫 번째가 아니야. 내가 이미 첫 턴에 딸깍, 딸깍까지 내고 시작했어. 어. 그래서 의미 없고. 아, 그냥 운이 없는 거임, 이건. 아니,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이미 내가지고. 내가지고 상관이 없고. 어, 킹리 벨로레를 하고, 야스! 후! 아, 일스. 전사 미러전 일스. 전사 미러전 일스. 아니, 근데 이거, 아, 생흡 빨렸었네. 아니, 근데 이거 억울한 게, 야, 솔직히 함성왕 알체 화염주문 해야 되는 거 아님? 얘 왜 화염주문 아님? 뜨겁잖아. 어. 함성왕 알체 얼마나 뜨거워. 아니, 무슨 뭐, 야, 이런 걸 신성 주고, 이런 거 신성 주고, 어, 이러면서. 얘는 왜, 얘는 왜 화용주문 아니야? 화용주문 줄만 하잖아. 이거 토리멜론의 부활도 되고 얼마나 좋아. 아, 이거 전사 혐오야. 이거 전사 혐오라고.